SK 이용자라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전국적으로 터진 에스케이티 유심 해킹 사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유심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삼 분만 투자해서 내 정보를 지키는 방법 바로 확인해보세요. 사월 에스케이텔레콤 이용자 일부를 대상으로 유심 해킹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악성 코드였습니다. 사용자가 모르는 사이 스마트폰에 악성 코드가 침투했고 이를 통해 유심 데이터가 복제된 건데요. 복제된 유심은 제삼자에게 넘어가 대포폰 개통, 금융사기, 심지어 명의 도용까지 악용될 수 있는 심각한 사건입니다. 그럼 내 유심은 안전할까요? 확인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첫 번째, 고객센터 앱이나 티월드 사이트에서 유심 상태 점검합니다. 두 번째, 통화 품질이 갑자기 떨어지거나 모르는 발신번호로부터 문자를 자주 받는 경우 의심해야 됩니다. 카카오톡 인증 앱에서 새기기 로그인 알림이 뜨는 경우 의심해보세요. 셋 중 하나만 해당되면 즉시 점검 권장드립니다. 유심 해킹은 단순한 해킹이 아닙니다. 내 전화번호를 통째로 빼앗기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내 번호로 금융기관에 인증하고 대출 신청, 가족이나 지인에게 보이스피싱 문자 발송, 본인 명의 대포폰으로 범죄 연루. 이런 피해가 실제로 발생하고 있으며 피해 복구까지 오랜 시간과 비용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사태 초기 대응으로 다음과 같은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전국 대리점에서 무료 유심 교체 지원, 유심 보호 서비스 전면 무상 제공, 통신망 전반에 대한 긴급 보안 점검 및 강화. 특히 유심 교체는 본인 신분증만 지참하면 가능하고 추가 비용은 발생하지 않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가까운 에스케이 대리점에 방문해서 유심을 교체하세요. 고객센터 앱에 들어가 내 가입 정보를 꼼꼼히 검토하세요. 유심보호 설정 반드시 켜두세요. 이 기능만으로도 유심 복제 위험 줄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통신 보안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면, 첫째, 알 수 없는 앱 다운로드 금지. 두 번째, 본인 명의로 개통된 회선 내역 주기적 확인. 세 번째, 통신사와 금융앱 알림 설정 강화. 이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안전할 것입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한 가지 확실히 느낀 게 있습니다. 유심관리, 통신사 선택, 그리고 개통 조건까지 꼼꼼히 따져야 한다는 점인데요. 특히 요즘은 번호 이동을 통해 스마트폰을 새로 개통하면서 공시지원금과 추가 보조금까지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만약 새 폰 개통을 고민 중이라면 전국의 휴대폰 성지 매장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은 갤럭시 에스 이십오, 아이폰 십육 같은 플래그십 모델도 공짜에 가깝게 개통할 수 있고 보급형 모델은 심지어 돈을 받고 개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 성지 매장 정보와 시세표 좌표를 알고 싶다면 네이버 카페 배달의시세에 접속해보세요. 성지 매장 좌표를 확인하고 현명하게 개통할 수 있는 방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